안녕하십니까. 문학과 과학을 사랑하는 사람들 세상 사는 얘기입니다. 오늘 푸틴은 북한군 파병으로서 신냉전체제 구축 의도, 이런 주제로 말씀드릴까 합니다. 2024년 11월 2일 주간동아 이정훈 국제문제 애널리스트의 기사입니다. 가장 무서운 조항이 러시아 혈맹 북한과 군사동맹 강화하고 유사시 자동군사 개입키로 한다는 조항입니다. 좀 새로운 조항이죠. 소련군인은 1945년 북한 애국자와 어깨를 나란히 하며 일본 침략자로부터 해방을 위해 싸웠고, 1950년부터 1953년에는 소련 조종사들이 수만 번의 전투 비행을 했다고 합니다. 소련 선대의 위업은 오늘 양국 관계 발전에 좋은 토대가 됐다고 합니다. 모든 수단으로 군사적 원조 지원키로 했다고 합니다. 블라디미르 푸틴 러시아 대통령과 김정은 북한 국무위원장이 6월 19일 평양에서 포괄적인 전략적 동반자 관계 조약에 서명한 뒤 악수를 했습니다. 블라디미르 푸틴 러시아 대통령이 6월 19일 평양에서 김정은 북한 국무위원장과 정상회담을 하기 전 모두 발언을 통해서 6.25 전쟁 당시 소련 공군 조종사들의 참전 사실을 처음으로 공식 확인하며 한 말입니다. 소련 공군 조종사들이 6.25 전쟁에 참전했다는 것을 소련과 러시아가 시인한 적은 없습니다. 소련 공군의 6.25 전쟁 참전은 극비사항이었습니다. 이제 이재훈 조선대 동북아 연구소 학술연구교수가 최근 입수한 러시아 국방부 중앙문서보관소의 보관된 소련 공군의 비밀 전투 보고서에 따르면 소련 공군은 6.25 전쟁 당시 63,229회 출격 비행을 했고, 미국 등 유엔군 전투기 1309대를 격추했다고 했습니다. 당시 참전했던 소련 공군 조종사 출신의 러시아 역사학자 알렉산드로 오를로프 박사는 러시아 일간지 네자비시마야 가제타와 인터뷰에서 조종사 2천여 명이 중국군처럼 위장한 군복을 입고 전투기로 출격해 미군 전투기와 싸웠다고 하면서 소련은 전투기 335대와 조종사 120명을 잃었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푸틴 대통령이 김 위원장 앞에서 소련 조종사와 6.25 전쟁 참전 사실을 밝힌 것은 러시아와 북한의 혈맹 관계를 강조하려는 의도였다고 합니다. 푸틴 대통령이 북한을 핵 보유국으로 인정하는 이유는 동북아 아시아 태평양 지역에서 한미일 삼각 안보 협력 체제를 견제하기 위해서라고 합니다. 로만 로보프 러시아 전략문제연구소 선임연구원은 북러 조약은 미국, 한국, 일본의 협력 강화와 한반도 내 미국 영향력 확대에 대응하라고 나온 것이라고 분석했습니다. 게다가 러시아는 북한으로부터 대규모 병력을 지원받아 우크라이나와 전쟁을 유리한 국면으로 전환하려는 의도까지 보이고 있다고 합니다. 북한은 지난해 8월부터 지금까지 러시아에 포탄 800만 여발 외에도 불세포 대전차 미사일, RPG 대전차 로켓과 북한판 이스간데르 미사일로 불리는 KN-23 단거리 탄도미사일을 각종 무기를 지원했다고 합니다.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